안녕하세요. 저는 실바니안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첫 촬영이고요. 네, 저는 오늘 요 블랙베리라는 친구 집에서 점토를 만들 겁니다. 아, 점토라고 하기보다는 액체괴물이요. 액체괴물 만들 겁니다. 여러분 어, 보실 때 요렇게 물과 섞여 있는 퍼니폼 보이시죠? 요 퍼니폼과 뒤에 있는 풀, 그리고 칼. 네, 이렇게 있고요.
언니!
먼저 요 퍼니폼에 풀을 좀 넣어주셔야 해요. 퍼니폼에 풀을, 풀을 넣어주시고요. 전 꽤 많이 넣는 성격이에요. 손이 커서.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잘 비벼주세요. 어떤 분들은 제 목소리 듣고 다 아시는 분들도 있으겠지만
뭐, 곰, 옐로스틴도 있고, 미니도 있고, 캔디도 있고.
캔디도 있고요. 엘사도 있죠.
근데 엘사님께서는 안 하시고 이제 블랙키티로 바꿔가지고 사, 그 구, 구독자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누구지라고 하는데.
<laughs> 네, 저는 이렇게
아. <laughs>
친구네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. 왜? 자는 겸 같이 노는 겸, 노는 겸 자는 겸, 겸겸이죠, 겸겸.
겸겸
자, 잘라주시고요.
제가 할게요. 풀이 얼마 없어. 이로리 사면 돼, 사면 돼.
<laughs>
어, 만약에 저희가 둘이 몇 살 때부터 단짝인지 맞히면은 짱이겠죠? 어, 제, 저희들 친구 빼고요. 친구는 다 알죠.
내 친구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시겠지만,
아니에요, 없어요, 없어요.
아, 남자애들 경우는 모르시겠지만,
남자애들은 보통은 알아요.
보통은 알겠지만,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모르는 분들도 있으시니까.
뻥치지 마세요. 감기 아니잖아요.
감기 걸렸어요, 저.
감기 아니고 다른 것도 걸렸잖아요.
네, 작년도 걸렸고 감기도 걸렸고 저는 이미 감기가 걸려있는 상태라서 약은 안 먹지만요. 저는 보통 감기가 많이 걸리는 상태랍니다.
전 잘 안 걸리는 편인데.
제가 야채를 하도 안 먹어서요. 엄마한테 혼날 지경이에요. 어! 핸드폰도 떨어졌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잠시 오류 발생이 있었는데
<laughs> 네, 오류 발생입니다. 네.
아까부터 계속 실패해서 제가 지금 짜증나가지고요.
<laughs>
다시 안 하기로 했어요.
네.
한 번만 더 클릭했다가는 저한테 죽을 거예요, 이제는.
아무리 단짝이라도 이렇게 죽는 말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네. 어려워.
아, 먼저 찍게 찍게.
찍게, 찍게. 아, 안 찾아내요. 왜 이렇게 안 되지?
네, 제 친구가 도와주고 있습니다.
노른자 같아.
<laughs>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셨군요.
되게 계란 노른자 같아. 음, 어씨, 집게가 필요한데, 진짜.
네, 풀이 꼭 파인애플 같지 않나요? 네, 기술자죠, 기술자. 근데 제가 하겠습니다, 블랙베리님.
아, 그게 아니라 지금 이게 잘 안 돼가지고 휴지나 떼고 있어요.
휴지요?
휴지 완전 많이.
잠시만. 잠시만 오류 발생입니다. 잠시만 오류 발생. 색상이 조금 흔들리죠? 지진이 일어난 거 아닙니다. 네, 휴지 떼, 휴지 뗐고요. 다시 올라갑니다. 됐고요. 자, 잠, 자, 휴지. 딱.
많이 떼라니까.
이것도 많이 뗀 거예요. 제 수, 제가 손이 작아서 죄송합니다. 언제나 손이 크다고 했지만. 자, 옆으로 돌려주시고요. 자,
아이씨. 아,
파인애플 더 넣어드릴까요?
아니요. 일단은 파인애플 넣기 전에 휴지 완전 많이.
휴지 완전 많이 다시 오류 발생입니다.
아이씨.
잠시만 오류 발생입니다.
아.
멈출 때까지 간다.
괜찮아.
요만큼 거의 완성된 건 아니지만 조금씩은 돼가고 있습니다.
이거, 이거, 이 통 이렇게 닦아.
네, 통 닦으라며요.
옆대가리를 이걸로, 이걸로.
옆대가리를. <laughs>
어, 집게. 네. 아, 너무 필요한 게 많아. 아, 지금 저희가 되게 필요한 게 말딱풀도 필요한데 저 없어.
네, 이제 모양은 아직 안 드러났고요.
아, 저 보세요. 잠시만요.
용도를 맞추시는 겁니다. 용도. 너무 걱정 마.
아니, 잘 됐는지 보는 거예요.
언제 용도 맞추시는 거라며요.
아닌데? 아, 그건 풀이고요.
아,
아, 좀 잘 좀 아세요. 제 말 좀 잘 좀 듣고.
파인애플?
아, 파인애플 갑자기 왜 넣어요?
<laughs> 아니, 부족한 것 같아서.
파인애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파인애플 진짜. 네, 골드 파인애플입니다.
아이씨.
어, 저 어디 가는 거예요? <laughs> 네, 저는 이 블랙베리라는 친구와 웃음이 끊기지 않습니다.
아, 어, 어디 갔지? 응, 없어. 어, 여기 있다.
아, 네, 파인애플.
진짜 얇죠? 아, 똑같진 않아요.
네, 똑같지 않나요, 여러분? 떡이요, 떡! 전 떡이라고 말했습니다. 똑이라고 안 했습니다.
어, 어디 갔어? <laughs> 다시 입수했어요, 얘가.
<laughs> 네, 이,
얘가 방송 너무 부끄러운가 봐요. 아, 빨리 섞어주세요.
처음.
아, 갑자기 넣었잖아. 아, 용도를 알아야 되는데. 어?
또 용도, 용도 그러잖아요.
아까 전에 용도를 했어요.
안 그런가?
농도인지 용도인지 전 이해가 안 됩니다.
동도 동도.
동도? 저보고 돈 달랍니다.
동서남. 네. 돈 좀 주세요. 저 거지.
<laughs> 아니, 아파트에 사는데 어떻게 도, 거지예요?
야, 그럼, 그러면은 아파트에 안 사는 사람은 다 거지입니까? 아니잖아요.
네, 전 아파트에 안 삽니다, 개인적으로.
개인적으로, 개인적인 걸 왜 말해? 타, 타, 타.
이쯤 되면은 다들 제가 누구신지 아실 거예요.
아니에요.
아는 사람들은, 제 친구들은 몇몇은 알 거예요.
단짝이로 아까 전에 말했으니까. 말했나? 아, 그 다시 시작해가지고. 아, 짜증나. 아, 근데 말했을 거야. 아니야, 안 했을 거야. 아니, 했을 거야. 모르겠어, 나도.
그럼 좀 이따 다시 보면 되죠? 완성되고 나서. 좀 주세요.
아, 싫어요. 이거 너무 길어.
네, 파인애플 다시 입수 들어갑니다.
아, 파인애플 왜 이렇게 많이 넣어요? 아, 그만해도 돼요.
<laughs> 제가 손이 커서 그럽니다. <laughs> 네, 던져버리시는 블랙베리님. 대체 뭘 넣으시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.
아까 전에 꺼낸 거 다시 넣은 거예요.
<laughs> 왜 꺼내셨어요?
용도를 알아보려고.
네, 정말 안 되네요. 네, 일단 제 친구 블랙베리 <laughs> 거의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사람 손에 다 붙이고. 네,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?
내가 만든 거 건들지 마, 이 도둑아.
<laughs> 다 도둑 아니에요. 친구예요.
도둑이에요, 도둑.
네, 사, 세상에 친구 보고 도둑이라는 사람 많죠?
있어요.
<laughs>
나도 있고, 너도 있고.
누구도 있고.
당신도 있고. 당신들도 있어. 분명히 있을 거야.
진실은 밝혀진답니다.
아니야.
네,
안 박혀질 때도 있어. 뭐 이런 거 있잖아. 난 똥을 쌌는데 걔는 모르는 거. 뭐 실쌌니? 아니 뭐 이런 거. 데이벤스.
굳었지 않나요?
아,
이게 파인애플이
잘 안 녹는다. 좋았어.
네, 도움받기로 했습니다.
에?
역시 기술자지 않습니까?
아, 파인애플. 아, 내 나도 모르게 파인애플이란 말 계속.
<laughs> 네, 골드 파인애플 드시고 싶은가 봐요. 자, 자, 저기서 나오는 위대한 우유입니다. 위대한 우유.
미니어처.
미니어처입니다. 미니어처. 네. 진짜 우유는 아닐 거라고 다들 생각하시겠지만, 네, 사실 이거는 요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우개입니다. 지우개. 쓸데없이 이게 왜냐면요, 할 게 없어서 그럽니다. 죄송합니다.
얘 처음 하는데 진짜 말이 많아.
네, 제가 <laughs> 미안합니다. 이 집게 보이시죠?
갑자기 집게는 왜?
와우. <laughs> 복수다. 아우, 진짜. 아우, 진짜.
<laughs> 괜찮으세요?
난 괜찮아.
엄마야! 이거 보세요.
묻는데 왜 계속 만져?
보세요. 야, 이거 보세요. 보세요. 다 묻었어. <laughs> 무슨 짓이에요? 일단 효과적인 건 같아요. 네. 파인애플 더 넣고 싶지만 이분이 넣지 말래요.
진짜 말이 많네.
미안해요. 제가 엄마를 닮아서 말이 많아요. 자, 이제 제가 할게요.
파인애플 넣어.
파인애플 어떻게 넣지 말아요. 많이 적게.
음, 적게.
오케이. 전 적게 하면 많이 넣고 많이 하면 적게 넣거든요.
아, 짜증나.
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많나?
어, 니? 괜찮아.
괜찮아?
응.
파인애플 또 들어갑니다.
아, 짜증나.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아, 이렇게 돼야 되는데.
이거는 제가 하는 건데 블랙베리님이 헛수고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할게요, 이제.
아, 잠시만. 이 썩는 건 너가 못해.
할 수 있어요, 저도.
못해.
할 수 있어요.
아니.
할 수 있어요.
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아니, 네가 안 주잖아!
아유, 니가 그래서.
아니, 주라고! 알겠어, 이제 잘할 수 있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건 다 섞어. 썩는 건 네가 하지 마.
치사하다, 진짜.
용도를 어떻게 알아보냐? 이렇게 되면 안 되는 말이야. 응? 물이냐?
<laughs> 너도 그때 물처럼 됐잖아.
이 정도의 계란 노른자야.
<laughs>
안녕하세요. 계란찜을 만든 계란찜을 만들었어.
아, 이제 저.
계란찜이에요, 이거. 진짜 맛있게 보이지?
맛있게는 무슨.
무슨 이라니 진짜 맛있게 보이는데.
정말 맛있게 보이세요?
응.
네, 이거 그럼 이, 이 블랙베리님 와서, 와서 드셔보세요.
그래. 너부터 먹고.
자, 너부터 드세요.
아, 너부터 먹고.
야, 너부터 드세요.
야, 그럼 나 죽어.
<laughs> 그럼 나부터 죽으란 말이에요?
너부터 먹고 내가 죽을게.
싫어.
너 죽고 나 죽다.
야! 내 죽잖아. 그럼 니 산디.
어떻게 하는데?
<laughs> 백 퍼센트.
보니까.
친구니까 알지.
어, 당연히 난 안 먹을 거야. 네가 먹으면. 니 뭐 저 죽었잖아. 우와. 안 먹었다. 으이구, 가연이가 죽었네.
이거 보세요.
나는 죽어야지. 뭐요? 이름 밝히면 안 돼요?
돼요.
박가연, 박가연. 됐죠?
자, 이거 보세요. 꿀 같지 않나요? 죄송합니다.
근데 얘 이름 뭐였더라?
점토.
점토?
<laughs> 아, 실바니안. <laughs> 왜 실바니안인지 아세요?
실바니안? 어디에서 땄냐?
몰라요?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요. 실바니안. 제가 실바니안이라는 이름을 대, 공, 아니, 공주란다.
뭔가 포켓몬스터에서 나오는 <laughs> 이름 같아.
아니야, 포켓몬스터 아니에요. 장난감인데 막 생지 그런 거 많아요. 예, 예, 예은이한다.
얘 장난감이에요.
아니, 제 동생 장난감이에요.
생지예요, 얘.
제 동생은 생지예요. 아!
그러니까 얘도 생지예요.
<laughs> 전 그거.
실바니안이 생지면 얘도 생지.
자, 이제 거의 완성됐지 않나요?
아니.
너무 묵직해요, 이거는.
묵직해야 돼.
아, 진짜 꿀 같아. 이거 웬 계란찜이야?
얘 왜 이렇게 무겁지? 계란찜. 오늘 오후 주꾸미에서 먹던
제가 계란. <laughs>
쭈꾸미.
지금이 지금이.
얘 말이 많아.
우리 엄마 닮아서, 아, 진짜 또 빌었어.
잘 베렸다.
내 친구의 슬픔을 이렇게 좋아하는 친구 처음 봤습니다. 아니, 제 친구 중에서.
아니야. 또 있잖아.
여자애들 중에서.
그러니까 또 있잖아. 예은이.
너 예은이잖아.
그러니까 나 말고 또 있잖아, 예은이.
그게 누군데?
또 예은이. 또 예은이.
또 예은이, 또 예은, 다 예은이냐?
어.
그럼 나도 예은이냐?
어.
<laughs> 예씨.
얘 계란 노른자 같아.
아, 진짜 징그러. 어머씨.
얘 말이 많아. 엄마를 닮아서.
우리 엄마 옛날 별명이 딱따구리였습니다.
딱따구리? 너도 딱따구리 하지 그랬어. 이름을 딱따구리 하지 그랬어. 실바니 아니 뭐냐? 너 실자냐?
실자. 널 실자.
나 싫다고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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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보이시나요?
아니요. 아이고 잘한다.
<laughs> 이씨.
이 싫어요. 아 진짜. 아 근데 저도 욕은 많이 씁니다.
제가 오늘 아니요, 더 많이 쓴 친구가 있습니다.
김예준.
<laughs>
맨날 욕 같은 거 나오면 내가 막 뒤로 돌아봐서 걔 보는데.
김예준 여기 안 살지 않습니까? 제약청에.
됐다 많이 와라.
맨날 오죠?
응. 특히 평일?
아니, 주말 아니에요?
아니다. 주말 주말.
주말에
되게 많이. 근데
블랙베리랑 어, 공, 놀이터에 가면은 꼭 걔 만나요.
들을래. 얘가 배고프대요.
<laughs> 이제 거의 완성된 것 같으니 마무리 인사 짓죠. 지금까지 실바니안이었습니다.